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보다TV 공인중개사 써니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남부터미널역에서 도보 한 6분 정도, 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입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22층 총 2개 동으로 총 399 호실로 이루어져 있겠고요. 전용 면적 17평, 18평, 21평 등 다양한 인기 많은 타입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여기 지젤에는 1층은 11m 높이의 로비와 2층에는 지상 2층에는 보는 공원, 걷는 공원 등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입주민분들이 아주 도심에서 힐링 라이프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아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지하 1층에는 약 20m 길이의 수영장이 위치가 되어 있겠고요. 피트니스 클럽, GX룸, 골프존, 카페 등 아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조식, 세탁, 발레, 비서 서비스까지 아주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내 집에서 편안하게 최상의 서비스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기 내부가 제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입구부터 굉장히 럭셔리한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 지젤 라이프 그라피의 서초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에 대해서 저희 유니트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요즘에 큰 평수를 좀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투룸 사이즈의 조금 큰 평수, 전용 면적 20평 정도 되는 큰 평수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들어오시자마자 이 하얀 대리석에 하얀 신발장 이렇게 쫙 펼쳐져 있어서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는 신발장도 넉넉하게 이 벽면이 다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이고, 그리고 또 여기는 커다란 보이시나요? 슈드레서까지 들어가 있어서 장마철이나 여름철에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다 무상 옵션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시자마자 이게 공용 욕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천연 대리석으로 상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수전은 다 제시 제품 썼더라고요. 그래서 고급스러움이 풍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들어오시다 보면은 제가 가전 다 무상 옵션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LG 제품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환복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에어드레서 스타일러까지 커다란 게 아주 들어가 있네요. 사이즈 크기 커서 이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시자마자 처음 첫 방 보여드릴게요. 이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거든요. 그리고 벽 한 벽면이 다 조망형 창호가 되어 있어서 아주 밖에 view를 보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요즘에는 다 벽면 한 벽면을 다 이렇게 커다랗게 창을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그런 것 같고, 여기는 뭐 아이들 있으시면 아이들 방으로 하기 좋게 이렇게 붙박이 장까지 다 무상으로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아서 뭐 업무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오시자마자 와, 이 천연 대리석이래요. 되게 고급스럽네요, 색깔이. 저 이런 색깔을 좀 좋아하는데, 선반하고 이런 건 이렇게 커피 포트나 이런 거 놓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될 것 같고, 또 수납 공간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여기저기 다 수납 공간 아주 알뜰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보시면 당연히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LG 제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오븐 빌트인 지멘스 제품. 지멘스 제품 좋은데 이 제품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있고, 요 밑에도 다 보시면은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판도 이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바우하우스. 오, 그렇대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가구. 아, 불탑이 들어가 있네요. 불탑 들어가 있고 이태리 제품 스카볼리니 제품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냥 주방 가구가 뭐 호실마다 조금 변동이 있는 것 같은데 이 호실은 불탑이 들어가 있고요. 이 보쉬 사구 인덕션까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환풍기를 찾았는데 없었거든요. 보니까 이 가운데 있네요. 요즘에는 이 환풍기 조금 거추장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이런 제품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식탁을 두지 않으셔도 워낙 이 아일랜드 식탁이 상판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왜냐면 1인 2인 가구가 요즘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럽산 세라믹 타일 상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보시면 아, 역시나 조망형 창호를 그냥 아주 시원시원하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건 코너실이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냈기 때문에 개방감 훌륭합니다. 그래서 밤에 야경 좀 궁금한데요. 여기는 이렇게 그 야경 그림이 없어서 상상이 안 가긴 하는데 굉장히 예쁠 거라 <laughs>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어우, 조금 특이하네요. 요즘에는 마스터룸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딸려 있잖아요. 이렇게 연결돼 있거나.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공간을 따로 만들지 않고 이 벽면 하나를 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옛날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옛날 아파트들이 좀 이런 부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거 굉장히 편하거든요. 따로 막 이동하지 않아도 바로 침실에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깔끔하게 이렇게 붙박이장이 벽면 한 채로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방 크기도 보시면은 이 사이즈 작은 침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여유 있는 공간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마스터룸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튼을 열면 쫙 햇빛 들어오고 다 예쁜 풍경 볼 수 있고 궁금하네요. <laughs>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마스터룸에 있는 욕실이에요. 여기는 방 2개, 욕실 2개인데요. 요즘에 트렌드 맞게 이렇게 샤워 공간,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을 또 분리해 놨고요. 호텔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호텔식으로 이렇게 좀 깔끔하게 색깔 배치를 또 어두운 색, 밝은 색 이렇게 잘 해놨고, 또 수전이나 뭐 샤워기 이런 걸 다 이들의 이제 제시 제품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따로 뭐 수건이나 욕실용품을 따로 보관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좀 마음에 드네요. 거실도, 이 거울도 큼지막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제가 여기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에 대해서 좀 큰 평수, 요즘 왜냐면 저희 고객님들이 큰 평수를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투룸에 전용면적 20평이 넘는 투룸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마지막 인사는 여기 말고 굉장히 예쁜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인사드릴게요. 자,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강남과 서초동 대형 개발 호재 등으로 인해 많은 고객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는 아주 노른자 땅 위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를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요즘 뭐 미분양이다, 뭐 얼어붙었다 막 얘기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하지만 이럴 때가 기회라는 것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투자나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시장이 조금 얼어붙었을 때, 왜냐면은 뭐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가격적인 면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다 설명을 못 드리지만 화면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아니면 저희가 이 현장 안내까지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게 화면으로 보는 거랑은 하늘 땅 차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현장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다보다TV에서는 아주 예쁜 공간을 소개해드렸는데 다음은 어떤 현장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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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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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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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